이 편입니다, 벌써.
아, 벌써야? 아, 잠깐, 벌써 십 분 이전이야?
어.
어? 어? 음? 물음표?
벌써 십 분 됐어. 아우! 왜 이래, 이거? 딱. 딱. 아씨.
네, 헤드샷?
밥상머리가.
어, 뭐야?
아, 잠깐만요.
나 한 명 헤드샷 했다.
아, 저.
그래도 에임, 에임은 좀 있네, 나.
아.
오, 이걸 맞네?
뒤에서 피해주고, 올라가서, 또 뒤에서 피해주고, 컷! 상대 teabagging 해가지고 저도 한 겁니다. 나, 저는 teabagging 안 했어요, 그전엔.
어, 그렇군요.
아니, 우리 시청자분들이 오해할까봐. 컷. 하나, 둘, 컷.
와, 한 명.
아. 컷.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우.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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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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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손에 손을 잡고 모두 다 함께 즐겁게 춤을 춥시다.
즐겁게. 야, 쟤네도 그거 하는데, 태민아?
하나, 둘,
에.
하나, 둘, 아. 컷!
나 할 기회는 안 주고.
<laughs>
<clears throat> 피치미 할 기회는 안 주고.
돌리고 돌, 컷!
와, 벌써? 야, 그 이상한 여자애는 자꾸 이상한 데 간다.
<laughs> 칼찌!
아니.
칼찌! 너, 너 칼찌할 기회 없음. 너, 너 공격할 기회 없음. 삐지! 아우, 추워라.
아, 얼굴이.
나 이 겨울에 지금 반팔 입고 있어. 아,
나는 그냥 나시 입고 있는데, 나시.
나시. <laughs>
나 나시 입고 있어. 그리고 오리 털밖에 없어.
그렇구나.
아, 하동아. 아, 몰랐니?
어.
내가 오리 캐릭터라는 걸.
아, 야, 오리털 따뜻하겠다, 야. 야, 오리털 따뜻하겠다.
빵빵 뜨끈뜨끈.
찍기 찍기 짜빠 짜빠 루비 루비 따.
어? 어? 어?
괜춘 괜춘 칼찌 할 수 있어, 그래도.
아, 전장이 칼질하기 좋은 맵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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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레나가 제일 좋아.
아레나로 가지, 그러면.
그러니까 아레나로 선택했잖아.
근데 너가 바꿔. 아, 안, 안, 아, 전장하는 거 아니야.
아,
아, 헤드샷 할 뻔했는데.
아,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꼈잖아.
이거 어디 나오냐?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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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나, 이거!
어디 있냐?
어딨냐, 투? 응? 어디 갔어?
아, 발견했다.
어딨어? 핑 찍어줘.
나 여기, 그, 그, 그 건물, 그래서 그 화산, 어,
아, 저기 있다. 컷!
어디 헤드샷 좀 해보자. 어, 없네. <clears throat>
어때?
잘하는데. 키마저 바로 바로 빵, 빵,
여기서 올라가서, 하나, 둘.
거기 없어.
아, 왜 여기 없어!
삐.
삐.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응. 아니, 아까, 어, 어, 뭐야.
여기서 날라가서, 하나, 둘, 셋, 넷, 피하고, 못 피하고, 못 피하고. 하나, 둘, 컷!
역시 하동 스트라이크 보너스야. 근데 너 왜 영상을 십 분씩밖에 안 찍어?
어, 그게, 이게, 반디캠이라고 있거든?
응.
이게 체험판이라 가지고 십 분씩밖에 안 찍혀. 하려면은, 그걸 사야 돼. 실제, 그걸.
아!
그걸 사야 되는데 내가 돈이 없어.
아, 그래?
그래가지고, 이걸로 산 거야.
응. 아.
그래가지고 십 분씩밖에 안 돼. 저 위로 올라갔다.
그래서 그거 하려면 몇백만 원 모아야 돼?
아니, 백만 원짜리는 아니고, 한 몇만 원짜리일걸?
만 원 금방 모으지. 내가?
아, 근데 나는 이걸로도 충분히 만족하고 있어.
그래?
컷. 됐다.
응.
난 날라와서 죽일게.
어!
올라바자 지소소세 됐어. 아이 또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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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또마 하샹카 아 알로 아
야, 저 오십 뭔, 오십 팔.
지수 베베 바바바 오와 라이비 지수세지지 럼트니검 아 럼트니검 아 안되노.
내 무빙 좀 치네.
무빙을 치는 게 아니고 내가 못하는 거야 그냥. 어, 내가 못하는 거야.
감도가 안 잡혀?
아니, 감도가 안 잡히는 건 아니고 내가 칼질을 잘 못해서 그래.
야, 내가 더 못해.
나도 못하는 편이야. 아, 잘못했다 수타. 아씨. 컷.
나 복귀한 사람이야. 야, 근데 저보다 복귀하는 건.
와우. 어쩌라.
야, 한 명 어디 갔냐?
어디 갔냐 너?
어, 너가 그쪽 가봐. 내가 반대쪽 갈게.
됐다.
뭐야, 거기 있어? 오케이, 하동이는 좀. 나 장전 좀.
컷. 너 영데이지 이거 실화냐?
어. 너가 다 했잖아.
<laughs>
<clears throat> 일 데미지라도 넣고 싶다.
와, 야, 이게 맞아? 와, 따. 어렵다.
네이메가, 어?
이게 맞네. 내가 좀 이제 각성했나 보다. 그럼 나도 이제 스나 들어야겠다.
모바일 스나를 들었다고? 모바일 스나 무섭고.
가자. 나는 겁나 못한다! 그러니 가자. 응, 뿅. 오!
차, 차! 어때?
내 오십 대 넣었다.
아! 승리를 위한 희망의 노래 외쳐보자 더 뜨겁게. 와, 아, 아, 아!
노래를 부르는 하동이, 하동이가.
야, 근데, 근데 너, 너 그 와중에 왜, 왜, 왜 사 대 쓰냐? 너 왜 사 대 쓰냐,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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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oh my god.